거실 부위 지금 도배예요. 벽도배, 도배, 하자 유형, 찍기 다 있죠. 어, 그 다음에 사진을 참고하시면 돼요. 작업자가 봤을 때 위치가 여기구나를 알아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사람이 고쳐줘요. 그래서 멀리서 하나 찍으시면 돼요. 지금 거실에 여기 콘센트 있잖아요. 이렇게 보이게 찍으세요. 콘센트 한쪽으로 이렇게 조금 너무 멀리고, 자, 이렇게 보면 보이죠? 여기가 찍으시고 사진 사용 하면 한 장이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 가까운 데서 또 하나 찍으세요. 여기가 그래요. 예, 두 장씩 꼭 찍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쓰시는 거예요. 내, 내용을. 자, 이쪽에 지금 티비를 이쪽에 놓으셔야 되잖아요. 그죠?
티비가 이쪽인가? 티비가
이쪽에 놓은 것 같죠? 여기 소파 자리 같은데, 그죠?
아니에요.
예. 어, 어. 그러면은, 자, 어, 그러면은 거실, 내가 바라봤을 때요. 좌측, 우측, 상, 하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그래서 거실, 거실 이쪽이 아니기 때문에 거실 여기 콘센트, 좌측 콘센트랑, 아니, 콘센트 사이 상부 도배 찍기 이렇게 적으세요. 콘센트 사이, 그렇죠. 등록 한번 눌러주세요. 몇 번 눌러야 돼요. 그죠? <laughs>